반가워. 방구석 사멸인간이야. 오늘은 신규 대륙 쿠르잔 남부의 모험에서 요리에 이어 쿠르잔 남부 곳곳에 퍼져 있는 모코코를 수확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려고 해. 쿠르잔 남부 대륙의 모코코는 총 이십칠 개인데 생각보다 쉬운 난이도라서 방법만 알고 있으면 한 시간 안에 모두 다 수집할 수 있을 거라 생각해. 다만 쿠르잔 남부 스토리를 모두 진행해 얻을 수 있는 칭호 아사르의 영웅이 꼭 필요하기 때문에 번거롭겠지만 해당 칭호 획득 후 모코코 수확 진행을 추천해. 그럼 영상 시작할게. 예쁘게 봐줘. 사랑해. 베스페르에 흩어져 있는 모코코는 총 열일곱 개야. 먼저 사전 작업이 필요하지 않은 모코코를 수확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자. 첫 번째 모코코는 도끼에 잠식된 대지의 열한 시 방향 쪽인 해당 위치에서 확인할 수 있어. 첫 번째 모코코를 획득한 곳에서 왼쪽을 보면 위쪽 지형으로 올라갈 수 있는 상호작용이 있는데 상호작용을 통해 위쪽 지형으로 올라가자. 올라온 다음 아래쪽으로 내려오면 해당 위치 왼쪽에 숨겨진 길이 있는데 이 길을 쭉 가다 보면 두 번째 모코코를 수확할 수 있어. 베스페르 서쪽에 있는 아사르 전초기지에서 총 세 개의 모코코를 수확할 수 있는데 세 번째 모코코는 전초기지로 향하는 길목 왼쪽 해당 위치에서 획득할 수 있어. 네 번째 모코코는 전초기지 입구에 있는 기둥 뒤에서 수확할 수 있어. 다섯 번째 모코코는 전초기지 여섯 시 방향 쪽에 있는 텃밭 가운데에서 수확할 수 있어. 세이크리아 주둔지 쪽 스퀘어홀로 이동하는 다음 아래로 내려와서 왼쪽으로 이동하자. 화면에 보이는 해당 위치에서 숨겨진 길을 발견할 수 있는데 해당 길로 쭉 이동하면 여섯 번째 모코코를 수확할 수 있어. 베스페르 다섯 시 방향 쪽에 있는 캔데트 언덕에서 상호작용을 통해 위쪽 지형으로 올라가자. 위쪽 지형 해당 위치에서 천막을 확인할 수 있는데 천막을 살펴보면 일곱 번째 모코코를 수확할 수 있어. 일곱 번째 모코코를 획득한 곳에서 한 시 방향 쪽을 살펴보면 부서진 유적지라는 장소가 있는데 화면에 보이는 해당 위치에서 여덟 번째 모코코를 획득할 수 있어.
아홉 번째 모코코는 조금 특이한 방법으로 수확할 수 있는데 세크메라 평원 해당 위치에서 탈 것을 탑승한 채로 숨겨진 장소로 이동하자. 숨겨진 장소로 이동 후 바로 아홉 번째 모코코를 수확할 수 있어. 열 번째 모코코부터 사전 작업이 필요한데 먼저 세이크리아 주둔지 viewpoint가 있는 곳으로 이동해서 쿠르잔 남부 전설 요리인 만년수프를 복용하자. 만년수프 복용 후 세이크리아 주둔지 viewpoint를 사용하게 되면 꿰뚫어 본 자 버프를 얻게 돼. 이후 검은 가시나무 성당의 해당 위치로 이동하면 숨겨진 황혼의 자료실로 이동이 가능하고 이곳에서 열 번째 모코코와 열한 번째 모코코를 수확할 수 있어. 쿠르잔 남부 스토리를 모두 진행하게 되면 자동으로 획득하는 칭호 아사르의 영웅을 장착한 상태로 베스페르 폐허가 된 유적지 해당 위치에서 상호작용을 하게 되면 탑 같은 건축물을 올라가게 되는데 올라가고 나서 한 번 더 상호작용을 하게 되면 가장 꼭대기에서 열두 번째 모코코를 획득할 수 있어. 다음 모코코 수확을 위해서는 베스페르 전역에 숨겨져 있는 불의 신 안타레스의 다섯 개 오브젝트와 상호작용을 해서 불의 순례자라는 버프를 얻어야 획득이 가능한데 첫 번째 오브젝트는 캠데트 언덕 한시 방향 부서진 유적지 해당 위치에서 확인할 수 있어. 두 번째 오브젝트는 세이크리아 주둔지 쪽 스퀘어홀 왼쪽에 있는 제모래 언덕 해당 위치에서 확인할 수 있어. 세 번째 오브젝트는 베스페르 도끼에 장식된 돼지 열한 시 방향에 있는 해당 위치에서 확인할 수 있어. 네 번째 오브젝트는 아사르 전초기지 아래쪽 스퀘어홀로 이동 후 아래로 쭉 내려오면 사르파누르 동굴이라는 장소가 나오는데 해당 위치에서 확인할 수 있어. 마지막 다섯 번째 오브젝트는 사르파누르 동굴 왼쪽에 보이는 비누스 주둔지에서 확인할 수 있어. 비누스 주둔지로 이동 후 해당 위치에서 마지막 다섯 번째 오브젝트와 상호작용한 후 불의 순례자 버프를 얻을 수 있는데 제한 시간이 있으니 서둘러 모코코를 얻을 수 있는 장소로 이동하자. 불의 순례자 버프 획득 후 세이크리아 주둔지 쪽 스퀘어홀 오른쪽에 보이는 길로 내려가면 재만 남은 기도실이라는 장소로 이동할 수 있어. 이곳에서 열세 번째 모코코와 열네 번째 모코코를 수확할 수 있어. 베스페르의 마지막 세 개 모코코는 특정 장소에서 세 개를 모두 수확할 수 있는데 이 모코코들을 수확하기 위해서는 칭호인 꺾이지 않는 마음이 필요해. 꺾이지 않는 마음 칭호를 획득하기 위해서는 베스페르에서 세 가지 업적을 모두 달성해야지 획득할 수 있어. 첫 번째 업적은 아사르의 영웅 칭호를 착용한 후 세이크리아 주둔지 스퀘어홀 위쪽인 제모래 언덕 해당 위치에 숨겨진 길로 우선 이동하자. 쭉 이동하다 보면 상호작용이 노출되고 모두 상호작용을 수행할 경우 첫 번째 업적 모두 힘을 내세요. 을 달성할 수 있어.
그 다음 아사르 전초기지 내 열두 시 방향에 있는 해당 위치에서 아사르의 영웅 칭호를 착용한 채 용기의 노래를 불러주면 두 번째 업적인 두려움을 이겨내자 업적을 달성할 수 있어. 마지막 업적은 베스페르 내 모험에서 몬스터 사종을 각각 오 번 잡아야 획득할 수 있는데, 첫 번째 난폭한 비누스 학살자는 검은 가시나무 성당 해당 위치에서 잡을 수 있고, 두 번째 포악한 비누스 암살자는 세크메라 평원 여섯 시 방향 해당 위치에서 잡을 수 있어. 세 번째와 네 번째인 흉포한 비누스 척살자와 잔혹한 비누스 약탈자는 베스페르 서쪽 비누스 주둔지에서 잡을 수 있어. 이 몬스터 사종을 모두 오 번씩 잡으면 마지막 업적인 비누스 데런에게 지지 않습니다를 달성할 수 있고, 드디어 칭호 꺾이지 않는 마음 또한 획득할 수 있어. 꺾이지 않는 마음 칭호를 획득했다면 해당 칭호를 착용한 후 아사르 전초 기지 해당 위치로 이동해 숨겨진 장소로 진입하고 그 장소에서 나머지 모코코 세 개를 모두 수확할 수 있어. 엘네아드의 모코코는 총 열 개야. 먼저 사전 작업이 필요 없는 모코코부터 수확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자. 엘네아드의 첫 번째 모코코는 옛 작업장 열한 시 방향에 있는 해당 위치에서 수확할 수 있어. 옛 작업장 쪽 스퀘어홀에서 열두 시 방향으로 올라가면 아사르 치료실이라는 장소로 입장할 수 있는데, 아사르 치료실 해당 위치에서 두 번째 모코코를 수확할 수 있어. 엘네아드 남서쪽에 있는 스퀘어홀에서 일곱 시 방향 쪽으로 이동하면 해당 위치에서 세 번째 모코코를 수확할 수 있어. 세 번째 모코코를 수확한 장소 아래 왼쪽으로 뻗어져 나온 길로 쭉 가면 해당 위치에서 네 번째 모코코를 수확할 수 있어. 다섯 번째 모코코부터는 사전 작업이 필요한데 베스페르에서 잘 사용했던 아사르의 영웅 칭호를 착용하면 해당 위치에 있는 숨겨진 장소로 이동할 수 있어. 숨겨진 장소에서 계단 위로 올라가 오른쪽에 있는 벽을 통해 숨겨진 길로 이동이 가능하고, 이 숨겨진 길에서 다섯 번째 모코코와 여섯 번째 모코코를 수확할 수 있어.
다음 모코코 획득을 위해서는 특별한 칭호 똑딱똑딱이 필요한데 엘네아드에 퍼져있는 네 개의 오브젝트와 모두 상호작용 후 얻을 수 있어. 첫 번째 오브젝트는 방금 전에 다녀간 숨겨진 장소 왼쪽에 있는 해당 위치에서 확인할 수 있어. 두 번째 오브젝트는 남서쪽 스퀘어홀에서 조금만 오른쪽으로 가면 보이는 광석을 실은 수레 오브젝트를 통해서 확인할 수 있어. 세 번째 오브젝트는 두 번째 오브젝트에서 아래로 내려와 호감도 엔피씨 까미 근처인 해당 위치에서 확인할 수 있어. 마지막 오브젝트는 두 번째 모코코를 수확했던 아사르 치료실 입구 근처 해당 위치에서 확인할 수 있고 칭호인 똑딱똑딱을 획득할 수 있어. 이 칭호를 착용한 후 엘네아드 헤누트 대광장 다섯 시 방향에 있는 곳에서 상호작용해 내려가자. 이후 길을 쭉 가다 보면 일곱 번째 모코코와 여덟 번째 모코코를 수확할 수 있어. 마지막 모코코 획득을 위해 엘네아드 남동쪽에 위치한 붉은 전갈 주점으로 입장하자. 이후 해당 위치에서 이모티콘 놀자해요를 사용하면 한잔해라는 버프를 획득할 수 있어. 해당 버프는 유효시간이 존재해서 재빠르게 엘네아드 남쪽에 위치한 실마엘 채굴지의 한시 방향에 있는 숨겨진 장소로 들어가자. 이 숨겨진 장소에서 엘네아드의 마지막 모코코인 아홉 번째 모코코와 열 번째 모코코를 획득할 수 있어. 이렇게 신규 대륙 쿠르잔 남부의 모든 모코코를 수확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봤는데 지난번에 출시한 골다이크에 비해서는 확실히 난이도도 어렵지 않고 아사르의 영웅 칭호만 있으면 하루 만에 모든 모코코를 획득할 수 있을 것 같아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야. 영상 예쁘게 봐줬다면 좋아요랑 구독 부탁해. 감사콩.